우버를 왜 시작하셨어요?
에이든님.
저는 우버를 시작한 계기가 아무래도 한 가지 잡을 하기에는 원하는 이렇게 돈의 그 이제 목표치를 완전히 채우지를 못하기 때문에 다른 좀 무난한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다가 형이 우버로 쏠쏠하게 돈 버시는 걸 보고 네, 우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목표치를, 예. 저는 이제 코로나 때 원래 하던 잡이 거의 뭐 전멸했죠. 전멸해가지고 내 가장인데 뭐라도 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시작한 게 우버.
저는 남편이 이제 시작을 하는 걸 보고 노동이 많이 들지 않는 운전만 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이제 워킹홀리데이 시절 때 도미노 피자에서 딜리버리를 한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바탕으로 우버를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겸사겸사 해보자 막 이런 생각으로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질문. 온라인 되는 데까지 기간이 얼마나 소요되셨습니까?
아, 저는 처음 하다 보니까 잘 몰라가지고 한 달 걸렸던 것 같다. 막 가방 받고 이제 코로나 당시 그 greenhouse가 아예 permanently close 돼가지고 그때 좀 헤맸지. 그것만 우버의 우버 오피스라 해야 되나?
그린하우스가 뭔가요?
우버 head office라 해야 되나?
아,
뭐 모르면은 거기 가서 그냥 물어보면 되는데 그게 없으니까 맨날 고객센터 전화하면은 우리가 예약된 시간에 너한테 전화 줄게. 그러면 또 이틀 뒤에 나 전화 받고. 니는?
저는 그러니까 신청하기 전에 우버백을 먼저 구해놔가지고 서류만 바로 신청하니까 저는 일주일 만에 나왔어요.
어, 빨리 나왔네.
네, 엄청 빨리 나왔어요.
저도 한 한 달 걸린 것 같아요. 그때가 이제 코로나 한창 이렇게 할 때여가지고. 근데 저도 delay 됐던 이유가 우버백이었어요. 나는 분명히 서류가 다 준비됐는데 다 컴플리트라고 나오는데 온라인이 자꾸 안 되길래 뭐 왜 이렇게 안 되지 하고 하염없이 기다리다가 이제 그 1대1 채팅을 해가지고 물어봤더니 아, 우버백 있냐고 물어보더라고. 어, 나 있다. 이랬더니 그제서야 이제 아, 그러면 우리가 뭐 이렇게 해줄게 해갖고 그때서야 이제 승인이 났던 것 같아요. 우버백이 준비되냐를 또 이제 보더라고요, 거기서.
세 번째 질문. 우버를 하게 된 첫날의 느낌은 어땠습니까?
아, 저는 떨렸죠.
콜이 들어오니까 막 심장 터질 것 같더라고. 이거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받아? 어떡하지 이거? 어떡하지? 본 적이 없으니까. 일단 받고 콜 들고 첫 스토어 가가지고 뭘 완전 뻘쭘한 이등병처럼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도 처음에 우버를 빨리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좀 망설이면 안 되고 그냥 빨리 받았는데 빨리 받고 그냥 음식 픽업하고 이렇게 딱 갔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큰 금액이 들어와가지고 한 10불 넘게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괜찮았죠. 그래서 이렇게 적은 노동력으로 이 정도 돈을 벌 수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또 앞으로 많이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처음에 딜리버리 할 때 떨렸어요. 그 우버 그 콜 들어오는 소리가 너무 이제 깜짝 놀라게 해가지고 이거를 빨리 이제 눌러야 될 것 같은 그 압박감. 이게 지나가잖아요, 동그라미. 그 타이머 끝나면은 못 받으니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울리면 바로 그냥 누르고. 그래서 좀 떨리는 마음으로 처음에 이제 시작했는데 하나 하고 나니까 바로 적응한 것 같아요. 그냥 한 건 딱 하고 나니까.
그래, 이게 쉽다 이게. 엄청 쉬운 거야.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번째, 우버를 통한 주당 수입은?
제가 최고로 찍어본 거는 500 얼마? 500 얼마.
<gasps> 한 주에요?
그때 아팠는데 하여튼 벌어보겠다고 쇼하다가 그 다음 주에 뻗었지. 사실 목표치는 1000불을 넘기는 거였어. 왜냐면은 1000불을 넘겨서 영상을 찍고 싶었거든. 우버가 풀타임으로서 할 수 있는 잡인가. 근데 아무튼 500 얼마 벌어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 아침 피크, 점심 피크, 저녁 피크.
저는 우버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못해서 제일 많이 번 건 그러니까 하루에 50불씩 벌자, 한 2시간 해서 50불씩 벌자는 마음으로 해가지고 주에 10시간씩 해서 250불 정도 벌었습니다.
제일 많이 본 게 한 340불 정도? 주에.
우리 와이프는 임신까지 했는데 아직도 우버하고 있어.
<laughs>
우버가 얼마나 쉬운지 이게 나타내는 거야.
근데 이건 뭐 이제 사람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저 같은 경우는 임신을 했지만 딜리버리 경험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운전하는 게 저한테는 어렵지 않았고 그리고 임산부들도 살짝의 운동은 좀 필요하기 때문에 집에만 이렇게 있으면 더 처지고 깔아앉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나는 운동 삼아서 가볍게 한다라는 느낌으로 하루에 2시간 정도 돈 벌고 운동도 하는 그런 마인드로 일석이조?
돈도 벌고 운동도 하고.
이런 생각으로 했어가지고 좀 쉽게 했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차는 어떤 차인가요? 그리고 기름값은 얼마 정도 들었나요?
저는 현대 i30 디젤. 제 차는 풀 탱크 넣으면 1000km를 타기 때문에 연비 면에서는 월등히 좋습니다.
<gasps>
저는 한 30불 만당 채우면 보통 한 30불 정도 드는데 <clears throat>
아, 30불. 나는 한 55불, 30불.
55불.
아,
저는 대신 한 500km 정도 갑니다.
차가 뭐예요?
차는
차는 혼다 재즈입니다.
재즈가 좋지.
저는 큰 차를 타요. 현대 그 아이맥스라고 스타렉스 아시죠?
어차피 뭐 하루에 조금만 하니까.
근데 저는 막 이렇게 막 많이 하는 게 아니라서 정말 잠시만 하는 거라서 크게 연비를 신경 쓰고 하진 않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 우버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었어요?
아, 물론 이제 날씨죠. 비 많이 오고 이럴 때 짜증나죠.
음,
짜증나고. 집 찾는 거는 이제 워낙 하다 보니까 이제 감이 와서 어려운 주소라도 쉽게 찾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날씨가 비가 많이 오면은 아무리 차 안에 있어도 음식도 적고 뭐 나도 적고 겨울에 우기니까 감기 걸릴 수도 있고.
저도 날씨하고 그다음에 이게 돈 버는 재미 때문에 그냥 한 3, 4시간 하면은 운전할 때는 모르는데 다음에 그 피로도가 한 번에 딱 다가와 가지고 그런 거를 처음에는 신경 안 쓰면서 하니까 그 피로도가 계속 누적되니까 그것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주차가 그러니까 쉬운 곳은 또 쉽지만 한번 <laughs> 잘못 걸려가지고 노스브리지에 걸려서 어쩔 수 없이 간 적이 있었는데 시티 노스브리지 이쪽이 너무 힘들고 자리도 없을 뿐더러 분위기도 조금 험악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제 밤에 여자가 딜리버리 하기에는 조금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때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맞다. 시티 배달.
일곱 번째 질문을 드릴게요. 우버하면서 꿀팁이 있다면?
꿀팁 전문가.
내가 늦을까 봐 너무 서두르면 안 돼요. 뭐 운전을 서두른다든가 뭐 일부러 막 뛰어서 갈 필요도 없는 것 같고 특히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그 시간대 그러니까 그 총 그러니까 딜리버리가 들어온 시간부터 그러니까 마친 시간까지 그 시간에 비례해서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좀 천천히 여유롭게 해도 된다. 대신 뭐 조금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으면은 뭐 그 시간에 뭐 한두 개씩 더 하면 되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그냥 천천히.
그러니까 이제 맥도날드 가서 빨리 오더 달라고 재촉하지 말고 그게 내가 알기로는 5분에 한 3불로 알고 있어.
네. 네.
delay가 음식을 늦게 받을수록 5분의 3불을 보상해 주는 것 같은데 정확한 건 모르겠. 나도 막 재촉하니까 옆에 인도아가 아, 이거 우버 이렇게 하더라고.
<laughs>
오오오 그러니까 Don't rush, don't rush. You get paid, don't worry. Me? Sit in the back. Don't worry. 막 이러길래 무슨 말인지 했더만은 아 이게 올해부터 이제 바뀌어가지고 늦게 오더를 받아도 그 계산을 다 쳐주겠다.
계산을 다 해서.
우버가 해주는 게 아니고 맥도날드에서, 그러니까 맥도날드만 있는 게 모든 레스토랑에서 운전자에게 변상을 해줘야 된다.
음. 음. 음.
그치.
좋은 거지.
피크 타임을 노리는 거?
아, 그거 완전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침 시간 한 7시 반에서 8시 사이부터 시작해서 한 10시 반, 11시 전까지, 그러니까 점심 되기 전? 그 아침 시간에 패스트푸드점이 그게 많은 것 같아요. 거의 뭐 맥도날드, 헝그리 잭스 뭐 이런 데, 그 간혹 카페 이런 데에서 이제 콜이 계속 한 번 또 이게 타이밍이 잘 맞으면 안 끊기고 거의 한 2시간 동안 안 끊기고 쭉 하고 10시 반, 11시쯤에 딱 종료가 돼요. 자연스럽게 아주 짠 듯이. <laughs> 피크 때를 좀 노려서 하는 것도 좀 하나의 팁인 것 같아요.
피크 때 보통 계산으로 하면 1시간당 얼마 벌지?
시급 한 25에서 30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거기다 팁까지 받으면은 30불 넘지?
팁까지 받으면은 제가 최대 찍어본 게 2시간 15분 했는데 76불 벌었던 것 같아요.
그럼 얼마고?
아침 시간에요?
아침 시간에.
음.
그래서 그러면 시급으로 따지면 대충 뭐 한 33불?
8,
33,
괜찮지.
8 아니에요?
38인가?
그래, 임산부가 아니 2시간 15분 하고 70 몇 불 받으면은
<laughs> 음.
좋지. 나는 팁은 아침에는 카페 위주, 카페와 패스트푸드. 그래서 서호주는 벨몬트, 거기가 카페 많으니까.
벨몬트지.
점심에는 진짜 패스트푸드점. 왜냐면은 일하는 사람들 시켜 먹는 거. 저녁에는 진짜 레스토랑, proper 레스토랑 가서 이제 거기서 이제 주로 돈 벌고.
음.
사람들 먹는 패턴이 있더라고. 그리고 야식 타임은 9시 반부터.
거의 패스트푸드.
야식은 금토 일이 야식이 이제 잘 먹으니까 그때는 보통 주유소에 있는 걸 시켜 먹더라고.
프로모션 덕을 좀 톡톡히 봤는데.
아, 시간대 뭐 이거
아, 맞다.
예.
맞추 퀘스트 깨기 같은.
예.
아, 프로모션에 대해서
프로모션은 보통 금토일 많이 하는데 금토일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하루에 뭐 20건, 그러니까 금토일 3일 동안 20개를 하면은 플러스 30불.
하루에 30불.
하루에 30불.
뭐 3, 40불, 뭐 50불 이렇게 줄 때도 있으니까.
그다음에 네. 네, 그다음에 뭐 30개를 하면은 50불 이렇게 준다는 식으로 그런 프로모션이 있고, 그다음에 또 지역별로 그 뭐 1.1배에서 1.3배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주는데 그런 게 또 은근히 쏠쏠해요. 그냥 예, 건당으로 뭐 1불, 2불씩만 더 받아도 하루에 뭐 한 5개씩만 해도 10불 더 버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잘 활용하면은 충분히 예상했던 금액보다 더 많이 벌지 않을까.
맞아. 건당 받는 거니까. 그치. 괜찮지.
네.
저 해봤어요.
진짜?
<laughs> 네.
얼마?
저 15불, 10개 해서 15불이었어요.
괜찮네.
저는 그거였거든요. 일주일 기간 줬었거든요.
오.
일주일 동안에 10개 하면 15불, 20개 하면 30불, 40개 하면 50불 이렇게 주는 거였는데 저는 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랬나 봐요.
아,
2시간? 2시간 정도 하고 8시까지 2시간 하고 몇 불 벌었지? 저도 한 70불 벌었던 것 같아요. 그거 프로모션까지 합해서.
음. 그러니까 그런 꿀팁을 잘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질문. 팁을 잘 받을 수 있는 노하우는?
아, 팁 전문가.
<laughs>
팁을 몇 번 받아봤는데 확실히 옷차림에서도 그게 좀 많이 묻어나고요. 옷도 그냥 뭐 추리닝 입고 그냥 대충 모자 쓰고 가서 배달을 하는 것보다 확실히 조금 깔끔한 뭐 표정이나 말도 뭐 간단한 그런 영어 구조를 사용하더라도 밝은 표정에서 이거 너의 음식을 가지고 왔다 그러면서 맛있게 잘 먹어, 그리고 오늘 하루 잘 보내, 이런 식으로 신경 써서 얘기해도 확실히 이게 다른 것 같다. 그리고 확실히 팁 주는 사람은 그 음식을 받을 때 표정이 달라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게 받는다는 그런 표정이 딱 느껴지면은 '아, 이 사람 오늘 팁 줄 것 같구나.'
꿀팁했다.
이런 게 딱
<laughs>
아, 이제 그 정도까지 왔습니까?
느껴져요. 예. <laughs>
와, 사람의 마음을 읽네요.
아, 이 사람 오늘 <laughs> 저는 최대 팁 한 3점 몇 불까지 받아봤어요.
최대 얼마? 팁 최대 얼마? 그러면은 하루 벌어서 하루 만에 받은 맥시멈 팁은 얼마?
하루에 3건 받아봤어요. 하루에 최대 3건 받아봐서 한 8불 그 정도 받아본 것 같아요.
오.
이번에
팁으로 8불.
저 팁으로 제일 많이 받아본 게 9점 몇 불 받은 적 있어요.
<gasps> 하루에.
한 사람한테.
아, 한 사람한테?
한 사람이 9점 몇 불 줬는데 제 생각에는 여자 드라이버한테 <laughs> 팁을 좀 더 주는 게 있는
우와. <laughs>
막 더 주는 것 같아.
것 같아요. 왜냐면 거의 남자들이 많이 시키더라고요.
어, 맞아.
물론 여자들도 시키지만 제가 가는 customer들은 거의 다 남자들, 나이 드신 할아버지 <laughs> 좀 이런 분들이 많았는데 어떤 경험, 저는 캐시로 받은 적도 있어요. 우버 앱에서 팁을 주는 그것도 있지만 캐시로도 꽤나 받았어요.
어. 우와.
집에 가서 줬는데 보통 contactless라서 문 앞에 두고 가지만 손님들이 이제 앞에 나와서 받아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스마일.
항상 그냥 웃는 얼굴로 반갑게 인사해주고 이야기해주면은 갑자기 주머니에 손을 넣더니 <laughs> cash를 꺼내서 아, 또 막 정말 막
<laughs>
어. <laughs>
이러면서 반응 좀 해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cash로도 몇 번 받은 적이 있었고 앱으로 직접 받은 적도 있었는데 최대 9불까지도 받아봐서 이게 사람 표정 하나하나에 이런 게 달릴 수도 있구나 <laughs> 그런 걸 또 맞아 느끼게 되네요.
저는 하루 해가지고 팁으로 한 17불까지.
오.
나는 워낙 건수를 많이 치니까 단일 건수로 많이 받아본 것도 뭐 한 7, 8 되는 것 같아.
많이 delivery 할수록 팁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양이 많을수록.
그럼 그날 기분 좋지.
그치, 기분이 좋지.
맞아.
아, 팁으로 뭐 일주일치 기름값이 될 수도 있고 하루치 뭐 내 점심 식사비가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기분이 좋지. 그래서 내 생각에 우버라는 거는 시간당 들어가는 나의 노력도 있지만은 프로모션과 팁으로 인한 부수입이 쏠쏠하기 때문에
은근히 쏠쏠한
맞아요, 맞아요.
지역만 잘 파악해서 돌아다닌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하루 금요일 같은 날은 무리하면 300원 벌 수 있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나에게 우버란 땡땡땡이다.
아, 나에게 우버란 비상금이다.
이상.
아, <laughs> 여기 언니가 있는데.
아, 이게 뭐 아니 이게 그런 게 아니 그걸 떠나서 뭐가 사고 싶은 게 있다.
<laughs>
예를 들어서 뭐 갤럭시 이게 나왔으니까 폴드가 나왔으니까 2,000불이다 치면은 이제 난 우버를 통해서 돈을 좀 모으는 거지 조금씩.
음.
필요할 때 일하고 필요 안 할 때는 가족과 시간 보내니까 우버는 나에게 필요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비상금이라고 생각해요.
나에게 우버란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생각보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네, 뭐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도 많으니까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은 훨씬 뭐 이거를 조금 더 적극 시간을 조금 더 투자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이게 우버란 생활비다. <laughs>
<laughs>
생각해요.
생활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우버로 그러니까 이게 일주일치씩 돈이 바로바로 들어오니까 통장에 딱 찍히면은 너무 이제 쏠쏠하더라고요. 이걸로 생활비 그 주에 생활비가 예를 들어 2, 300불 벌면은 뭐 식비 해결되고 이러니까 그럼 나머지 돈을 엑스트라로 세이브할 수 있고 그래서 좀 이런 생활비로 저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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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